벌써부터 한다고?
Yeah, let's go. 수 못 가면 빼는 못 맞춰 장렬 다운로 war. 널 그도 차고 차고 짜고 짜쳐 war.
수
우리 몰라 돼 몸이 간다면 너가 다운로 war.
수 Say what, say what?
무대 올라 랩 배틀 실력은 feeling like nothing war. 수 수 수 안 들려 안 들려.
수 수 Feeling like Naruto.
수 수 feeling like nothing war. 수 수 feeling like nothing war.
수 수 수
준비됐어? 아, 아. 안 좋아 족박 같은 래퍼들에게 야유하면 수위 좋아하더라.
아우
보고 있으면은 빡돌아 김남일 행님 빠따 좀 갖고 와. 다 간다고 약속하고 노쇼 마치 이고 이고 날도 그 와중에 반짝하고 빛나는 사람 바로 놓아.
빠우 날두 까딱하고 노아 차두리
근데 머리 짜파게티야. 고민 작업 드리블링은 메시야.
메시아 수
어쩔 수 없이 건 개시야. 릴재우와 친구가 될 시간. 사실 이 노래가 탐나지.
탐나지 가스라이팅
메가믹스 만들라고 가스라이팅 발매되고 손절 각 잡지. 릴재우 씨는 알차시 나도 안으로
Feeling like Cristiano 날도 대충 비켜차도 골대 안으로 깔 거 대충 해도 발롱도르 명단에 이름을 올려.
아빠도 war
아마도 아마도 스타 반열에 오르는 느낌이 와. So look at my squad.
war
무적의 한 팀 동생 건드린다면 함성 만들어 나를 더 높게.
우리 형 달려.
G O A T 그게 내 에이케이. 참고 살지 않아 잘하는데 오케이. 오엠지 따라오는 관객 몇백 몇천의 만까지 world class 라인에 이름 올려야지.
몇 전에 만만
비티에스 봉준호 손흥민 착한 놈들 let's go.
비티에스 못 가며 빼를 못 맞춰 장렬 다운로 war. 널 궤도 차고 차고 짜고 짭쳐 war.
수
우리 몰라 돼 몸이 간다면 너가 다운로 war.
수 수 무대 올라 랩 배틀 실력은 feeling like Naruto.
다 같이 수 수 feeling like not say war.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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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ing like not say war. Feeling like 나도 woo. 지금부터 안 멈출 거니까 뒤에 있는 분들도 앞으로 와서 놀아주세요.
다 같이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say what?
Let's go! Say what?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몸매 관리 때문에 제로 칼로리만 먹는 그녀. 매일 밤 자기 직전까지 너를 그려. 일거수일투족을 알고파 너의 실시간. 나는 엠지세대 국가대표 직진남.
Oh yeah!
펩시 제로 슈가 아니면 실론티 한 캔 들고 시원한 우리 집 일 층 필로티. 난 너란 중력의 지배를 받는 길로틴.
길로틴.
One, two, one, two 다 같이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say what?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그녀 얼굴을 대서 특필 만나기 전에 poppin 투표 현준이 형처럼 poppin이 특기 아니지만 맞죠? 라미들 라미들 맛있게 나만 바라봐 좋아하지 맛있게 남자애들 왜 캐치돼 U N U W S C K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너를 만나기 전까지 오로지 이젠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플레이보이였던 나를 만들어 숙맥으로.
U N U W S C K 소맥으로 Shit 같이 say
Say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릴재우 노아차 노아차.
릴재우
착한 놈둘 한 번 더 착한 놈둘.
착한 놈들.
여러분 혹시 이 오른쪽 스피커 들리시나요? 양쪽에서 잘 음향이 나오나요? 네, 잘 나오면 제대로 가겠습니다.
아, 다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다 알지? One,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같이 say
펩시 제로 슈가
hello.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릴재우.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네, 할만합니다.
괜찮으신 거 맞아요?
노아차,
재우가 힘을 낼 수 있게 소리 한 번 더 질러주세요.
노아차한테도 소리 질러주세요.
Shit. 전화가 왔어. 하하. 자세한 설명은 나시 이제야 탈출해봐라. 아래가 보이지 않나 시 밀린 방세는 없지 아직 칼리들이 산더미란 거 빨래 같이 아무 의미 없는 쟤네 가사 마치 다 짜고 치는 유명 인스타 마치. 하하. 근데 내 이름 노아를 잡아 생각은 말로 이런 반전도 없다면 통편집이야 넌 I'm okay. 아무렇게 해도 새로운 스타일로 유머 백서 말했듯이 no way 빠른 man no face so 방가를 믿고 버틴 내게 감사를 들어. 왜냐면 너는 나를 믿을 수밖에. 신이 있다면 거울 속에 비친 내 자신밖에. 하루 종일 놀고 먹고 자고 하는 애들과는 다를 수밖에. 이 말을 알아들었다면 다시 돌아봐 너가 갈 길에 대해. 하하. Yeah. Hey.
Hey! 마이크 스웨거 나온 노아차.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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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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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부끄러워. 부끄러워. Shit. Let's go. 너는 와를 찾고 머리에 짜파게티 켜고 물론 들리긴 앞서 느낌 왔다면 눈빛이 나쁜 아무도 모르겠다면 너처럼 장난하기 원한다면 바로 안성맞춤 논란 없이 올바른 가르침으로 올라와.
테이프 잡녀.
자꾸 넘친 여기 래퍼스 베스트 베터 여기만 개뻐 어. 쇼미 떨어지고 래퍼 작업만 했던 너도 바로 대가 어. 화가 잔뜩 썰어 배려 없이 배려놓지 말았지 뺏고 멋진 척할 때 관심만 챙겨 멀리서 매러 날리고 뺏고 잡지 하, 하늘 속에 어서 에스키 같지만 난 벌써 서른 나이가 못하는 게 버릇 초초 바로 캐를 몰려 반박식 그래 말씀 말이 가난 바지 굴러다녀 소사리 한마디만에 주목받지 간간히 들려 혹시 얼레벌레 살아가더라도 나를 알아보는 사람 덕택 어.
예.
돈 때문에 한 적 없네. 꼴에 있는 척하는 것도 못해 어. 앨범 한 장 서른 곡째 피처링 섭외된 공연을 몇 개 어. 할 말이 아직 많지만은 나머진 재우한테 건넨 스크립.
어? 이번에 한번 칠하게 한번 가볼게요. 예, 이 노래는 제 일 집에 <laughs> 있는 노래인데 한번 오랜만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Yeah.
에이 호 헤이 호 헤이 호. 알바하다 허리 나가 쓰러져 휠체어 타고 주사 맞고 누웠어.
You.
와중에 교집합에 파티 와줄래. 구연하다 섭외 일단 간다 약속해.
Yeah.
다섯 개의 공연 디스크 터진 채로 앞두고 있었지만 컨디션이 메롱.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데 합정역으로 앨범 발매 축가 잘해 라인업으로. 첫 곡 북극곰 반응 최고. 두 번째 곡 세 번째 곡 허리 부여잡은 채로 안 나왔지 나의 목 마지막 곡 한마디도 못해 망신당하고 즐기지 못했지 다음 공연들도. 토스트 보이는 나를 다 녹여주고 다음 날에 다시 왔네 홍대로. 블루프린트 공원 넘어 나와 hands up hands up. 그래도 공연은 해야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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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땀 이렇게 많이 나도 그래도 공연은 해야지. 노아차가 찢어놔도 그래도 공연은 해야지.
Woo!
할 건 해야지.
해야지.
그래도 공연은 해야지.
Yeah, 첫 스텝 구 년 전에 어린 알로 동방문을 열어 오디션을 봐.
I know. Wow.
보란듯이 다른 그룹 밤의 형들은 wow. 그는 시작한 놈 아닌 떡잎 다른 첫 믹스테이프 군인 때 잠을 갈아 넣어. 두 번째 믹스테이프 에이템 이제 내 공연. 세 번째 여전히 remember the time. 천하는 좁아서 졸업 바로 서울로 달려. 내 몸값 세우는 곳에 도착. 공연장은 비록 아무도 나를 몰라도 벌써나 뱉고 나서 가뿐히 돌파. 이름 물어보네. Oh, 너 차란 놈이야.
노아차란 놈이야.
로부터 일 년 뒤 다른 세상에 살지. 어, 짜파게티는 갖고 공연장은 난리와. 노바스키의 형도 알지 내 스타일
사랑.
까지. One time time Remember the time we need a war.
Time, time, yeah. Time, time, time,
Time time 다섯 시 사십삼 분이네요. Yeah, time time Remember the time we need a war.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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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Time time Remember the time we need a woo.
Remember the time we need a 랩하는 사발을 해야지.
이거 진짜 역대급이다.
오늘 역대급, 땀이 역대급으로 많이 나요.
즐길 준비 됐어요, 여러분?
오케이. Hands up. 아니 아니 팔 아프니까 두 마디 뒤에 hands up 합시다.
다시 내렸다가
이제 하나 둘 put your hands up.
Hey hey
여기 역대급 도로 뭉치니 우리는 게임 끝. 어머 이건 못 참아 기분 개꿀. 우물안 개구리 개구리들은 개굴 좆대꿀 역대급으로 뭉치는 우리는 게임 끝. 어머 이건 못 참아 기분 개꿀. 우물안 개구리들은 개굴
조대구.
언더 공연 몇 년 댕겨봐. 언뜻 보여 어떤 래퍼가 같이 계속 갈 놈인지 아니면 날 뒤에서 갈 놈인지. 그 자식들의 꼬라지 보고 있자니 feel like I'm in 노량진. 선택지 두 개지 도망치기 아니면 덩치를 켜놓 답이 내가 눈도 못 마주치게 허 꿈 좀 그만 꾸시게 허 승진 안 하는 애들로만 친구를 사귀다 보니 역대급 좋아 삐라고 다들 해대 칭찬. 이 정도는 우리에겐 일상. 노력 없이 길나는 애들 베개 밉상. Put your hands up hey. 여기 역대급으로 뭉치니 우리는 게임 끝. 어머 이건 못 참아 기분 개꿀. 우물안 개구리들은 개굴 좆대꿀 역대급으로 뭉치니 우리는 게임 끝. 어머 이건 못 참아 기분 개꿀. 우물안 개구리들은 개굴 좆대꿀. Yeah.
쪄야 되는데 괜찮아요? Let's go. Bass 하늘 위로 up. Go Dash we don't give a fuck.
Let me the
No bass, Bass 하늘 위로 up.
no game.
Go and Dash we don't give a fuck.
me the dog. No bass, no to the space, to the space, to the space.
From the bass from the bass from the bass 아는 사람 From the bass from the bass from the bass
Uh huh. Uh huh. Uh huh. to the space, to the space, to the space. Uh huh. Uh huh. Uh huh.
B to the A 가는 길은 도착지엔 없는 K-pop and When we on the stage 공연장엔 전세 올려보는 캠에 비싸 날리고 다시 back 적대는 커피 앨범 밖에 다 챕터는 뒤로 가 밀어놨던 것들 꺼내 넌 신기로 와 길어봤자 일 년보다 이, 삼 년 저 위로 강하지 망하지 않아 가만히 Starting from the bottom 땅에 머리부터 박아 지하직 올라간다면 어디든 나타나 각자 방식대로 이뤄가는 게 우리의 삶 한 번 더 B to the A.
역주행. We don't like that. 달라질 깔아.
Let's go.
One, two, three, four. 베이스 하늘 위로 up.
Go in the middle though. Dash we don't give a fuck. No bass, no game. Bass
하늘 위로 up. Go in the middle though. Dash we don't give a fuck.
From the bass from the bass from the bass
to the space, to the space, to the space. Uh huh, uh huh, uh huh. Bass to the space, from the bass to the space,
from the bass to the space.
Uh huh.
Uh-huh. Let's go.
마이크로폰과 쌈박질 이놈의 목 난 꽉 잡지. 기다려 좀만 한 칸씩 오르고 파차차위 릴재우가 참 빠르지. 비트 위에선 싸가지. 근데 내 음악 들음 냅다 say 감사합니다 다람쥐. 릴재우 이십사 년의 기대주 이대로 간 빛낼 수 있다. 인스타그램에 시태그 릴재우 이공이사 알바 출근 이골이나 난 정통파 이 정도 람 쓰는 건 기본이야. 어, Got a big picture in my brain. 내가 지치길 바랬다면 입닥해. 일당 백으로 진짜 래퍼 젖과 진 너는 비망색 여긴 필요하지 이맘때쯤 신선한 피사체 오프닝 무대 리담 제우 내년에 피날레 슈퍼스타는 죽었다.
Let's go, say what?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재우 살아있다.
나는 살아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나는 살아있다. Yeah. Oh yeah. 한 번 더. Oh yeah. Oh yeah. 내 착한 놈들. 한 번 더 착한 놈들.
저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친구 소개할게요.
예.
Yeah.
Wake up, wake up, wake up in the morning. Wake up, take up, 일상 되게 걸어. 내 take up, 어차피 이제 너 money. 그 꼬라지로 넘어가려 밥이 expectation 없어 자비. 다 써버려 다 우선은 가비. 미안해 우리 맞지 않아 타이밍. 미안해 우리 맞지 않아 타이밍. 너 stupid 걸어 다리. 이 새끼 반응 과민. 와새끼 널 거의 내 자리. 양새끼들, 와새끼들, 와새끼들, 양새끼들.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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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가짜 새끼들 다 빠져. 내 성격 갈수록 나빠져. 나 살이 찌길라 미셸이 따라오지도 못하더고 못하여.
So, so, perfect.
So, 나 벌때 가지가 않아 저수 절대.
Yeah. Let's go.
바쁘다 핑계를 대래도 조만간 알아서 찾아내 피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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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너와 너 나도 너 못해.
One, two, let's go. Yeah.
그렇게 살아도 매일 침대에서 무슨 미끄러 다쳤대.
One.
Everywhere when I go, everywhere when I go, every day yeah I go.
Go. Go.
썩히지 마, 나 절대 안 가. 애써 굳이 조금 신경 뿌리 조각 없어 굳이 돈을 벌어 머니 생각 없어 굳이 병을 쉽게 뿌리 게임 어쩌거니 I don't know what I talk.
Yeah. 선생님은 이름 쪽 벌스 전 나라가 지른 건 나. 멋쟁이들의 풍선가 벌센 썩 재미없으니 것들이 뻔해.
예.
Respect 주면 일상 물어들여 피백 주면 거품 물어 소리 백 질러버려도 안 들려. 이 백까지 곡들이 벌써 뚫려. Wow. 골 때는 사실 분위기들 자체 바지 건 챙기는 밤들이 없으니 컨셉이 달라도 래퍼가 아니에요. 음. 뭐 재미는 나지 꼭 내미는 수준은 마치 비대미는 아니면 마지막 남은 이 파리 그마저도 달리고 피처링 문의하지 근데 페이가 붙으니 연락이 끊김.
Yeah. Yeah.
피처링 딸리 말 바로도 빨리 실력이 딸림 작업하러 가게 열정과 페이는 따로라 말하니 머저리 새끼들은 금방 사라져. 어.
어.
굴러간 데도 가만히 서로가 매도 따위 나가리 서로가 respect 따위 하지도 않지.
아마지.
전부 시간 낭비 뽀록난 핑계 자기 차례가 끝나니 바로 또 망가지.
깐나비. 깐나지.
뻔한 핑계 같지도 않네 말대만 혼자만해 리그내 말방 안에서 마저 우물에 갇힌 새끼들 혼란스러운 표정들 좀 봐.
자만해. 놀라. 바.
도움이 없으니 또 빡침 질러대 마이크 손마 내비두지 못해 호박자 뭐 하나 맞는 게 없잖아. 이건 내 마지막 룰라바이 조심히 들어가고 bye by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권혁필이라고 합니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예. 저희 착한 놈들 공연 재밌으세요? 재밌으세요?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Yeah.
난 대가리 깨진 같은 내 여자는 bad bitch. 때려 눕혀버려 나는 개새끼. 당당하게 마치 좀 재미.
난 대가리 깨진 패밀리 사탄 내 여자는 baby 때려 눕혀버려 나는 개새끼 당당하게 마치 첫 번째 미니 다 쓸어버려 go Just deep can't do anything right now.
Go go go. No no no.
no 모든 목소리만큼은 짱땡 지져봐. Yeah yeah 다 쓸어버려 go
Go go go go.
다 때려덮어버려 나는 개새끼 중에 개새끼. 주제도 모르고 여기저기 까불지. 형들한테 그냥 쉽게 맘먹지. 아직까지 나이가 내 까불기. 난 쉽게 살아 다 쉽게. Bitches 너의 마인드가 아쉽네. Yeah 집 앞에서 다시 탈의해. 불러주지 않아 너는 파리에. 집에 있으면 너도 뭐 일하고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 먹고 살고 자고 부럽네. 네가 싸질러 놓은 것들 안고 가라 무덤에. 네가 살고 있는 집 있는 거 누구 건데. 주제도 없이 깊은지 일 없이 여기저기 또 붙어 다니는 꼴 마치 박지. 현실에서는 조용히 살아 여기 네 자리 따윈 없으니까 가서 놀아 네 조만한 친구들이랑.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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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어딜 가도 씨발 여긴 좆도 배울 게 없네. 내 발자국 조심해 너 깔려 뒤져 애벌레. 졸심 포기하고 후발 여기 싹 다 대걸레. 여전히 마찬가지야 뭐 나도 평생 살아
Down down down.
그렇게 그렇게 평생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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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너 평생 살아 그렇게.
평생 살아
Say what?
싸가지 없지만 살았지 여기만. 바닥이 보이 씨발 도대체 사랑이 어디 지랄. 이 새끼 코 묻은 애들 돈 뺏어 저 새끼 족같이 뺏기지 계속. 정신병 걸린 놈 처지 내 속도 뒤집어 얘 꼰대가 돼버린 애지. 얘 친구는 좆됐어 미련 없이 보냈어. 새끼들 다 편했어. 힙합은 아냐 범죄가 가둬놓고 표범계타 세대교체 전쟁판 족같거나 느릴 지켜 때리고까지 형제만. 어딜 가도 씨발 여긴 좆도 내 발자국 조심해 너 깔려 정신 포기하고 후발 여기 싹 다 대걸레.
배울 게 없네. 뒤져 애벌레.
여전히 down down down. 마찬가지야 뭐 나도 평생 살아 평생 살아
그렇게 평생 살아 그렇게 평생 살아 그렇게 평생 살아 그렇게 평생 살아 그렇게 평생 살아 그렇게 평생 살아 그렇게.
Bye.
혁필한테 소리 한 번 더 질러주세요.
예, shout out to 권혁필.
그 다음 친구는 누가 나올까요, 여러분?
웨이.
찬기.
찬기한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예.
괜찮아?
찬기 할 수 있겠어?
괜찮아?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오.
오 damn.
Damn.
내 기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damn.
Damn.
난 이런 걸 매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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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n. 난 이걸로 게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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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해.
난 아직 signed baby. 난 이제 널 몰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여기서 이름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미뤄도 내일에 왜 이래 왜 이래 내 이름 대입해 왜 이래 왜 이래 물어 못한데 자꾸 말대꾸 선비들 가수 사대부 아랫물 이 더러워 윗물은 아주 방해물 여기 다들 남의 눈치 보면 다 대장애물 아랫물 젖은 아랫물 랩은 마치 내 말재주 탐테이블 밀렸어 마치 말의 불 번졌어 바리게이트 없어서 가지마이 카라 지고서 이겼어 안 잊었어 신이 나를 빚었어 이력서 like 지평선 될 때까지 리허설 말해 뭐해 주식팔이 마치 바게트 가래 원래 내 그림 마치 팔레트 그려 난 그려 큰 그림 그려 돈을 불려 구경 다 구경 금 긁어 모아 내 능력
걱정은 다음 세대 몰라서
Oh damn.
내 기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damn. 난 이런 걸 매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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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n. 난 이걸로 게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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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해. 난 아직 signed baby. 난 이제 널 몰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여기서 이름
Say what, say what?
왜 이래 왜 이래 걱정은 미뤄도 내일에 왜 이래 왜 이래 다음 세대 내 이름 대입해 왜 이래 왜 이래 할 거야.
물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판단이 매일 게임지는 너 매일에 내일은 내일은 내일에 내가 할 테니 개미 배짱이 더 대신 내 존나게 재밌게 놀아 백케이 여기까지 내일은 놀라 무대 위에서 난 밝게 세 때리듯 다리듯 써야 재밌네 너 왜 이래 사이 농담이 등장하자마자 논란이 왜 이래 내 래퍼라던 것들은 장난만 치다가 뽀록나니 대패 내려올 땐 딸 벌어 그게 뭔 남자 열어 팬이라면 누구든 come on 상관없어 제일 적도 오늘의 동료가 됐지 huh. Say ain't nobody a trouble 내 식대로 가게를 깎고 뺀질대도 나는 나너 어차피 될 놈은 나라고 내일에 Y라는 뱅신도 알고 안에 인맥 힙합 지겹다 어. 내 별로 다 필요 없다고 어차피 될 놈은 나라고 내일에
Damn. 내 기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damn.
난 이름을
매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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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n. 난 이걸로 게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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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해. 난 아직 signed baby. 난 이제 널 몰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여기서 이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걱정은 미뤄도 내일에 왜 이래 왜 이래 다음 세대 내 이름 대입해 왜 이래 왜 이래 릴재우.
몰라서
찬기 느껴지는 찬기 비트 위에 친구 위해 열두 마디 말고 십 분 이내 십 분 이내로 바로 verse 완성해. 드럼 들으면 내 혈기가 왕성해져. 람 제대로 때려박지 덜 떨어지는 애들이 되려봤지. 통찰력 제대로 봤지. 악플 방지 새끼들아 왜 이래 왜 이래 우리 사이에 왜 이래 같은 소리 말고 pain에 이 몸은 절대 아니야 they say what?
Oh yeah, 왜 이래 왜 이래.
릴재우 오직 one way래.
Oh yeah.
대학 성적은 다 fail해. 라멘 flow는 알에이래. 행사 뒤로 전철 알바가 줄어 점점 바빠서 먹어 점점 근데 왜 뱃살은 쪘어?
전철. 점점. 점점. 헐.
웃고 있지만 넌 많아 천적. 너 때문에 분위기 처져. 지금 상황에는 이 말이 적절. 진짜 왜 이래?
왜 이래.
안합니다 입니다 여러분. 안합니다.
자기
예.
Let's go.
못한 새끼들 작업하자 하면 안합니다.
안합니다.
말합니다. 양아치랑 뭐든 안합니다.
합니다.
공짜로 달라 하는 새끼들 보면 안합니다.
다같이 안 합니다.
안합니다. 너네랑은 그냥 안합니다.
One, two, three, let's go. 마구무
네, 말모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백은 말은 뭐 에이
말모 에이 택시처럼 찾아고 like 사진 기자 죽이는 걸 맨날 찍어 like 개새끼 너네 맨날 뒤져.
이거 지죠.
다 못해서 유퀴즈 할머니처럼 안합니다.
합니다.
여기 살아남아서 나는 강합니다.
갑니다.
못하는 새끼들 작업하자 하면 안합니다.
예, 안 합니다.
말합니다. 양아치랑 뭐든 안합니다. 공짜로 달라 하는
오.
와우.
새끼들 보면 안합니다. 안합니다. 너네랑은 그냥 안합니다.
안 합니다.
왜? 왜?
에이 에이 안합니다.
Four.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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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합니다.
합니다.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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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합니다. 너네랑 그냥 안합니다.
합니다.
안합니다.
합니다.
집에 끝쳐도 안 되는 것은 다 존나게 calculate. Oh yeah. 모두리 하늘의 train 내가 그거는 항상 내 가슬레 명안에 묻었어 몇십의 피처링 없이 난 가끔씩 가슬레 다 보내.
그님 가기네.
기대
I don't fuck, I don't drunk, I don't fuck, money 쪽, 다리 또, 다리 또, 다리 포, 다리 쪽, 다리 쪽, 안 섞여, 너희들과는 왜 이래 쫓겨. 난 너를 절대로 안 잡혀. 제발 난 내버려둬. 번난 전쟁을 굴리죠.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하자. 내가 내가 실수했으니까 기회를 주는 거야.
한 번 더 갑시다. Let's go.
못하는 새끼들 작업하자 하면 말합니다.
하자 하면 안 합니다.
양아치랑 뭐든 공짜로 달라 하는 새끼들 보면 안합니다.
안 합니다. 안 합니다.
너네랑
안 합니다.
매일같이 가라모 내 인생은 I don't know.
Gotta move. I don't know.
애들과는 다른 물 시끄러운 방은 부스 내 스펙은 말한 모 자라코 like 사진 기자 죽이는 걸 맨날 찍어 like 개새끼 너네 맨날 뒤져.
네, 찍어. 와우.
다 못해서 유퀴즈 할머니처럼 안합니다. 여기 살아남아서 나는 강합니다.
나는 강합니다.
못하는 새끼들 안합니다.
작업하자 하면 안 합니다.
말합니다.
양아치랑 뭐든 안 합니다.
안합니다. 공짜로 달라 하는 새끼들 보면 안합니다.
Say what?
안합니다. 너네랑 그냥
그냥 안 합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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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합니다.
안합니다. 에이 에이 안합니다.
에이, say what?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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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합니다.
한 번 더 해야 돼.
너네랑 그냥
안합니다.
몇십에 끄셔도 만드는 것들 다 존나게 목소리 보돌이 한통에 트레인 그거는 항상 제 몇만의 묻어도 몇십에 피처링 오케이 내 가끔씩 가글레 다 꿀네 너네는 누기나 유담이 이름을 I don't fuck, I don't drop, 다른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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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들 왜 이래 쫓겨 난난 절대로 못 엮여 제발 날 내버려둬 뻔한 때리면 굴리죠.
카플레이. 가슬레. 가길래. Let's go. 릴재우는 살아있다. 잘하는 애가 작업하자 하면 사와디카, 못하는 애가 작업하자 하면 맘마미야. 제발 자가 진단부터 톡해 나랑 나는 전국 방방곡곡 다녀 마치 유키.
네가
나는 제자리 빙글빙글 돌아 마치 유키. 나는 하디 슈지 너랑 왜 하니 굳이. 나는 빛나는 별 너는 빛나는 반딧불이.
못한 새끼들 작업하자 하면 말합니다.
안합니다.
양아치란 거는 공짜로 달라 하는 안합니다.
안합니다. 새끼들 보면
안합니다. 너네랑 그냥 안합니다. 안합니다.
Hey, hey,
안합니다.
hey, hey, 안합니다.
너네랑 그냥
안합니다. 안합니다.
안합니다. 안합니다.
월, 월, 안합니다. 안합니다.
월,
월, 안합니다. 안합니다.
월, 월,
안합니다. 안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찬기랑 유담이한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또 갈게요.